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결승을 왔는데 저도 한번 열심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예, 좋은 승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한번 이겨보길 질 것 같아요.
아, 예, 아야. 예, 제가 지금 너무 안 돼가지고.
네.
예. 가위바위보.
네. 오. 음. 잠깐만요. 쿠션으로.
키스 나서, 죽었나요?
네.
예. 나이스. 아, 너무 길잖아, 씨. 어? 어? <laughs> 오, 나이스.
오.
정렬해서 저기서 쳐야 돼. 그쪽에서 쳐야 돼.
아니,
그쪽에 치는 거 아니에요. 돼 있어가지고
바꿔봐.
그러고 여기서 같이 하고
20분 남았어.
찬스.
와.
아이씨.
와.
아, 진짜 쿠션 왜 이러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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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야.
나도 이 정도면
기본입니다.
본전.
아니,
아, 알다.
아니, 오랜만에 맞았네.
쿠션입니다.
아, 키스네. 아, 없네, 어차피.
나이스. 오, 오.
와. 아니?
세게 돌려야지, 대다이. 그렇지.
Good shot.
뭐? 기본기가 약해? 내가 기본기가 약하다고?
아, 댓글에 그렇게 달렸어요?
네.
아.
제가 기본기가 약하다는, 네, 약한 것 같습니다. 기본기 <laughs> 좀 약하네요.
<laughs>
어?
어?
죄송합니다.
어호호호.
죄송합니다. 뭐?
자, 이게 <laughs> 변수가 될 수도 있어요.
기본기가 약해? 약합니다. 기본기 약해요. 뭐? 150?
자, 5점.
200?
<laughs>
내가? 200? 어?
예? <laughs>
200 되는 거야? 200 정도? 네, 정도.
이야, 나이스.
아, 안 맞는 줄 알았네.
셋. 4점.
올라와.
아, 많아, 많아, 많아. 너무 무거워.
와, 이게 얇게 치려고 했던 게 아니었는데.
6점.
와!
7점. 예?
우라 돌려, 우라.
야.
아, 신나네.
와.
너무 많이
너무 좋습니다. 드디어 하나,
콩 하나만. 옆돌 하나만요. 탱. 아. 역시 앞돌리기밖에 없다.
아, 시대를 주고.
아, 된 것 같아요.
이게 쳐야 되는데. 아우, 씨. 안 나오네.
야, 너 억지로 만들었어.
어? 얘예요?
맞는 것 같거든요.
<laughs> 아, 예, 한번 돌려볼까요?
아니야, 맞을 거예요.
맞아요? 아, 진짜.
뭐, 근데, 네.
아니, 진짜 쿠션을.
네.
자, 여러분 일단 쳐봤는데, 예, 조금 사실 저는 만족스럽지 않은 경기였습니다.
네.
그래서 좀 많이 헤매기도 하고.
저도요.
그래서 예.
이게 승글징글 촬영대로 느꼈지만 유튜브를 보시는 거랑 되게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긴장감이 특히 저는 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커서 원래 스트로크가 제대로 안 나올 정도로 지금 기억도 머리 하나도 안 나고 스핀도 어디서 준지 모르겠고 막 그런 게 되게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뿐만이 아니라 이 이후에 나오는 참가자분들도 본 실력이 다 안 나올 수 있다는 거를 감안하고 댓글을 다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알겠죠? 네.
저도 여러분 어제 사실 큐를 샀어요. 예, 어제 사실 큐를 샀는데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농담이고요.
저한테 혹시 버려주시면.
여러분 좀 길 좀 잘 들여가지고, 예, 칙도 좀 많이 나고 하는데, 좀 열심히 연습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연습 좀 해서 좋은 승부였습니다.
네.
예, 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